안녕하십니까, 주넌쌤입니다. 오늘은 아이유의 마음을 드려요 노래에 대한 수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당신에게 드릴 게 없어서입니다. 당신, 너라는 손은 손바닥 위로 앞을 가리켜 주시면 되고요. 당신에게, 누구누구에게 하는 것은 오른손 검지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가리켜 주시면 됩니다. 당신에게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당신에게 드릴 게, 드리다, 주다라는 것은 양손바닥 위로 해서 앞으로 내밀어 주시면 됩니다. 주다라는 소입니다. 드릴 게 없어서, 없다. 오른손 손바닥 옆으로 휘저어 주시면 없다라는 소 됩니다. 이런 없다도 되고 이것도 됩니다. 없어서, 뭐뭐 때문에, 없기 때문에, 때문에는 왼손 주먹을 오른손 손바닥으로 때렸다가 떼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당신에게 드릴 게 없어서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다음 나의 마음을 드려요. 나는 손바닥 가슴에 대주시면 되고, 나의 마음은 오른손 검지 손가락으로 왼손 뜸 왼손바닥을 한 번씩 짚어주시면 됩니다. 마음입니다. 마음을 드려요. 이건 배웠죠? 그래서 나의 마음을 드려요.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가사 그대에게 받은 게 많아서입니다. 가사를 약간 변형시켜서 그대가 나에게 주다, 내가 받는 거죠. 받은 게, 내가 받은 게, 그대가 준 게 많아서, 많기 때문에, 많다는 오른손, 양손 엄지부터 차례대로 접어주시면 많다라는 소리입니다. 많기 때문에. 그래서 그대에게 받은 게 많아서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다음 가사 표현을 다 할 수가 없어요 입니다. 표현이란 수어는 이렇게 나타냅니다. 오른손 검지를 왼손바닥에 짚은 다음에 손등이 보인 상태에서 손바닥을 보여주시면 표현, 발표, 나타내다 라는 수어가 됩니다. 그래서 표현을 다, 모두, 전부라는 수어는 이렇게 손으로 둥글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모두 할 수가, 하다라는 수어, 양손 주먹을 쥐고 왼손목 위에 오른손 주먹을 두드려 주시면, 두드려 주시면 하다라는 수어입니다. 할 수가 없어요. 여기서 가사는 없어요지만 여기서는 어렵다라는 수어를 썼습니다. 어렵다. 검지손가락 살짝 굽혀준 상태에서 볼에 대고 비틀어 주시면 어렵다입니다. 다 표현하기가 어렵다 이런 뜻입니다.
네, 그래서 표현을 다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나지막한 인사에입니다. 여기서 나지막하다는 것은 조용하다라고 표현하였습니다. 조용하다. 양손바닥을 손등이 아래로 향한 상태에서 살짝 가볍게 내려주시면 조용하다, 고요하다 이런 뜻입니다. 조용한 인사, 나지막한 인사. 인사는 양손 엄지주먹을 앞으로 숙여주시면 인사라는 수어가 됩니다. 인사, 인사입니다. 네, 그래서 나지막한 인사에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수많은 내 마음 고이 담아입니다. 수많은, 많다 배웠죠. 많은 내 마음 다 배웠네요. 고이 담아, 고이는 예쁘게 라는 수어를 썼습니다. 오른손 검지 볼에 짚고 비틀어 주시면 예쁘다라는 수입니다. 예쁘게 담아, 담다는 왼손바닥에 오른손 손을 뭔가를 쥐어서 담는 모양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담다라는 수입니다. 네, 그래서 수많은 내 마음 고이 담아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그대에게로 건네면입니다. 그대, 당신, 너 배웠죠. 그대에게 배웠습니다. 검지와 새끼손가락으로 가리키기, 그대에게 전하다. 어, 왼손 주먹에 오른손 손바닥을 펴면서 내밀어 주시면 됩니다. 손목끼리 엇갈린 상태에서 내밀어 주시면 전하다라는 수어가 됩니다. 전하면, 뭐뭐라면 하는 가정은 왼손등에 오른손 엄지와 검지를 고리지어서 갖다 대주시면 뭐뭐라면, 뭐뭐하면 하는 가정이 됩니다. 그래서 그대에게로 건네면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다음 가사 내 마음 조금 알까요? 입니다. 나 마음 조금, 작다, 약간, 조금이란 수어는 오른손 엄지랑 검지를 연결해서 검지를 어, 엄지에 걸은 상태에서 엄지를 튕겨주시면 됩니다. 위로 튕겨주시면 작다, 조금이란 수입니다. 조금, 조금, 알까요? 알다라는 수어는 손바닥을 가슴에 대고 아래로 쓸어내려 주시면 알다라는 수입니다. 알까요? 질문이기 때문에 오른손 검지로 관자놀이 짚고 손바닥을 앞으로 내밀어 주시면 의문형이 됩니다. 뭐뭐입니까? 혹은 질문이란 수입니다. 그래서 알까요? 이렇게 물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내 마음 조금 알까요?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다음 가사 어떤 이유로 만나입니다. 어떤, 어느, 무엇 하는 것은 오른손 검지를 옆으로 살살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무엇, 어느, 어떤입니다. 어떤 이유, 동기, 여기서는 동기 혹은 말미암아라는 수어를 썼습니다. 오른손 엄지검지를 붙인 다음에 손목을 비틀면서 검지를 세우시면 동기라는 수어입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이것으로 말미암아, 이걸로 인해, 이것 때문에, 이걸 원인으로 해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떤 동기로, 이유로 만나, 만나다는 수어 양손 검지손가락 세워서 마주보고 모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이유로 만나입니다. 다음 가사 나와 사랑을 하고입니다. 나와, 누구누구와 하는 것은 함께라는 수어를 썼습니다. 함께는 양손 검지 손가락을 펴서 어, 위쪽을 손바닥이 보기 위해서 한 상태에서 벌려서 아래쪽으로 보고 붙여주시면 함께라는 수어입니다. 함께 사랑을 하고, 사랑은 어, 왼손 주먹 위에 오른손 손바닥을 덮어서 돌려주시면 됩니다. 사랑을 하고인데 사랑을 하다라는 수어, 사랑이라는 수어 모두 이걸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다 혹은 사랑 다 됩니다. 네, 그래서 나와 사랑을 하고입니다. 네, 다음 가사 어떤 이유로 내게 와입니다. 반복되네요. 어떤 이유로 나에게. 여기서 아까 앞에 너에게 할 때는 이렇게 밖으로 가르쳐 주셨다면 나에게 할 때는 안쪽으로 가르쳐 주시면 됩니다. 나에게입니다. 와 하는 오다라는 수어는 오른손 검지를 손등이 보이도록 내민 상태에서 몸쪽으로 당겨주시면 오다라는 수어입니다. 오다입니다. 오다. 네, 그래서 어떤 이유로 내게 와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함께 있어준 당신입니다. 아까 함께 배웠죠. 함께 있다, 존재하다라는 수어 양손 주먹을 가볍게 아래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있다, 있다, 존재하다입니다. 있어준 당신입니다. 네, 그래서 함께 있어준 당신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부디 행복한 날도입니다. 부디, 제발, 간절하게 소망하는 것은 약간 기도하는 모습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양손 맞잡고 간절한 모습. 부디 행복한 날, 행복이란 수어는 엄지랑 나머지 네 손가락을 펼쳐서 턱 아래 대주신 다음에 내리면서 손을 모아주시면 됩니다. 행복입니다. 행복한 날. 날이란 수어는 엄지검지 이렇게 해서 위로 동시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날이나 일 혹은 해라는 수어도 됩니다. 행복한 날도, 무엇 무엇 도 하는 것은 한글지와 디귿과 오를 써주시면 됩니다. 한글지와 영상은 많이 나왔는데 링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부디 행복한 날도입니다. 다음 살다 지치는 날도입니다. 살다라는 수어는 이 모양에서 동그랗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아까 날이란 수어 있죠. 그 모양하고 같은데 뱅글 돌려주시면 살다, 삶이라는 뜻입니다. 살다라는 수어입니다. 살다가니까 가운데 중자를 썼습니다. 한자 뭐뭐 하던 중에 뭐뭐 하던 가운데 이런 뜻입니다. 한자 가운데 중을 본뜬 모양입니다. 살다가입니다. 살다 지치는 날도 지치다. 몸에 힘이 빠지는 거죠. 양손바닥을 가슴에 댔다가 가볍게 힘없게 떨궈주시면 지치다라는 수입니다. 지치는 날도, 이 부분은 반복이네요. 네, 그래서 살다 지치는 날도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모두 그대의 곁에입니다. 모두 배웠고요. 모두, 모두 그대의 곁에. 옆 혹은 곁이란 수어는 오른손 손가락을 동그랗게 구부린 상태에서 아래로 가볍게 내려주면 어떤 장소를 나타내는 곳이 됩니다. 곳, 어디 어디에 라는 수어도 되고요. 장소를 나타냅니다. 그것을 몸에 약간 옆쪽에 대주시면 옆 혹은 곁이란 수어가 됩니다. 그래서 모두 그대의 곁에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다음 가사 내가 있어줄 수 있길입니다. 내가 존재하다, 있다 배웠죠. 있어줄 수, 뭐뭐 할 수 하는 가능은 오른손 손바닥을 입 앞에 대고 파 하면서 내밀어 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가능을 나타냅니다. 뭐뭐 할 수 혹은 가능 뜻하는 겁니다. 할 수 있기를, 뭔가 하기를 원하다는 뜻이기 때문에 오른손 엄지검지만 펴서 목에 대준 다음 내리면서 앞으로 내밀면서 모아주시면 원하다, 뭐뭐 하고 싶다, 뭐뭐 하길 원한다 라는 수어가 됩니다. 네, 그래서 내가 있어줄 수 있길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다음 가사 어떤 소식보다 더입니다. 어떤, 어느, 무엇 배웠죠? 어떤 소식, 어떤 소식이 들려오는 거 왼손으로 귀 옆에 이렇게 대주시고 들려오는 소문, 소리, 소식 다 됩니다. 소식, 보다, 무엇 무엇 보다 하는 것은 양손 검지 손가락을 손등이 밖으로 보이도록 한 상태에서 엇갈리게 올려주시면 무엇 무엇 보다 하는 비교의 의미가 됩니다. 보다입니다. 보다, 더, 더라는 것은 양손 엄지 검지를 디귿자 모양 비슷하게 해주신 다음에 아래에 붙였다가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점점 더 쌓여가는 모습을 생각해 주시면 되죠. 더입니다. 더. 그래서 어떤 소식보다 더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는 애타게 기다려지는 그대입니다. 애타다, 안타깝다라는 수어는 왼손바닥에 오른손 주먹을 쥐고 오른손 주먹의 손등 부분이 손바닥에 스치도록 안으로 당겨주시면 안타깝다입니다. 안타깝다. 애타게 기다려지는, 기다리다라는 수어, 오른손 손등을 턱 아래 괴주시면 기다리라는 수어입니다. 턱을 괴고 누굴 기다리는 모습 연상해 주시면 되죠. 기다려지는 그대입니다. 네, 그래서 애타게 기다려지는 그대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가사 엇갈리지 않게 여기입니다. 엇갈리다는 수어는 양손 검지랑 중지를 서로 마주보게, 마주보게 하신 상태에서 엇갈리게 말 그대로 어긋나게 해주시면 됩니다. 어긋나다라는 수어입니다. 엇갈리지 않게, 아니다 하는 수어는 양손 엄지검지를 이렇게 내밀어 주시고 손목을 바깥으로 뒤집어 주시면 아니다라는 수어입니다. 엇갈리지 않게, 이거는 않기 위해서 이 말이죠. 그래서 위하다라는 수어 썼습니다. 왼손바닥 손날 세워주시고 오른손 검지를 손바닥이 위로 한 상태에서 벌려서 다시 손바닥이 아래로 한 상태에서 붙여주시면 위하다라는 수어입니다. 목적이죠. 위하다. 그래서 엇갈리지 않기 위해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여기니까 이곳, 이 하는 수어는 오른손 검지를 아래로 가볍게 짚어주시면 이 혹은 이것이란 뜻이 되고요. 앞을 가리켜 주시면 그 혹은 그것이 됩니다. 그래서 이곳, 여기라는 수어가 됩니다. 여기, 여기입니다. 네, 그래서 엇갈리지 않게 여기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기다릴게요는 앞에서 배웠고요. 다음 눌러 적은 편지입니다. 여기서 눌러 적다, 쓰다라는 수어, 오른손으로 펜을 잡은 듯한 모양, 왼손바닥에 글 쓰는 모양 해주시면 쓰다라는 수어인데 눌러 쓰다니까 약간 힘을 줘서 눌러 쓰는 표현을 하였습니다. 눌러 쓴 편지에, 편지는 오른손 검지 중지를 펴서 입에 댔다가 손, 왼손바닥에 내려주시면 편지라는 수어가 됩니다. 편지. 참고로 검지 하나만 해서 해주시면 쉽다라는 수어고요. 쉽다. 두 개면 편지. 손끝 전체를 해주시면 돌이라는 수어가 됩니다. 돌. 돌. 참고해서 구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눌러 적은 편지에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다음 가사 수많은 그리움 고이 담아입니다. 수많은, 많다 배웠죠. 많은 그리움은 오른손 검지로 관자놀이를 짚고 앞으로 내밀면서 손가락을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움, 생각이 아련하게 떠오르는 것 같죠? 그리움입니다. 그리움. 고이 담아는 앞에서 배웠습니다. 예쁘다, 담다라는 수어입니다.
네, 그래서 수많은 그리움 고이 담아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가사 그대 내게로 올 때면입니다. 그대 내게로, 나에게입니다. 나에게, 내게로 오다 배웠습니다. 올 때, 때라는 수어는 왼손 날 세워주시고 오른손 다 편 상태에서 엄지를 왼손바닥에 댄 상태에서 나머지 손가락을 시계바늘 돌듯이, 시계바늘 돌듯이 아래로 꺾어주시면 때, 시간을 나타내는 때라는 수어가 됩니다. 네, 그래서 그대 내게로 올 때면, 아까 뭐뭐면 배웠죠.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가사 그 손에 쥐어줄게요 입니다. 그 손이라는 것은 당신의 손이죠. 그래서 너, 당신이라는 수어를 쓰고요. 그 손을 가리켰습니다. 손에 쥐어줄게요. 주다라는 수어, 주다라는 수어를 상대방, 당신의 손에 준 겁니다. 손에 쥐어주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주다, 그 손에 주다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반복된 가사는 설명을 생략하겠습니다. 네, 다음 네 번의 모든 계절들과입니다. 네 번, 네 개 하는 검지부터 새끼손가락까지 펴주면 넷 혹은 사를 뜻합니다. 네 개의 모든은 배웠죠. 모두, 전부라는 뜻입니다. 모든 계절. 계절은 왼손, 어, 검지부터 새끼손가락까지 네 개를 다 펴주시고 오른손 검지로 검지를 짚었다가 한 바퀴 돌려서 다시 짚어주시면 사계절을 뜻합니다. 계절입니다. 네, 그래서 네 번의 모든 계절들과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열두 달의 시간을 너와입니다. 여기서 열두 달은 십이 개월이죠. 십이 개월. 십이라는 손가락, 어, 숫자, 지숫자는 따로 링크를 걸어 두겠으니 지숫자는 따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십이라는 표현 이렇게 합니다. 십이입니다. 그래서 옆에 달 모양을 그리면 십이 개월, 열두 달을 뜻합니다. 열두 달의 시간. 시간은 왼손목, 우리가 손목시계 차는 부위에 오른손 엄지랑 검지를 펴서 아까와 마찬가지 때를 나타낼 때와 마찬가지 시계바늘 돌듯이 검지를 까딱까딱 해주시면 시간이란 수어가 됩니다. 시간입니다. 시간을 너와, 너와 함께죠. 너 함께입니다. 네, 그래서 열두 달의 시간을 너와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숨이 차게 매일입니다. 숨, 호흡이란 수어는 오른손 검지와 중지를 펴서 코 쪽으로 움직여주시면 공기, 호흡, 숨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숨이 차게, 바쁘다라는 수어입니다. 급하다, 바쁘다. 양손바닥을 위로 해서 서로 엇갈리게 빨리 움직여주시면 급하다, 바쁘다라는 수어가 됩니다. 그래서 숨이 차게입니다. 매일, 매일이란 수어는 양손 엄지검지 펴서 이렇게 가볍게 아래로 움직여주시면 매일, 늘, 항상이란 수어가 됩니다. 그래서 숨이 차게 매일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다음 사랑하며 함께 할게입니다. 사랑 배웠고요. 사랑하며 뭐뭐 하면서 하는 수어는 계속이란 수어를 썼습니다. 양손 엄지검지를 고리 연결한 상태에서 대각선 아래로 내려주시면 쭉 뭐뭐 하면서 계속이란 수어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며입니다. 사랑하면서 함께 할게, 함께하다, 함께 배웠죠. 함께 할게, 뭐뭐 할게 혹은 다짐이나 약속이 들어가면 꼭이란 수어도 되고요. 어, 새끼손가락으로 약속하듯이 이렇게 걸어주시면 됩니다. 꼭 혹은 다짐, 의지가 들어간 부분에 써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사랑하며 함께 할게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가사 어떤 이유로 만나 했고요. 앞에서 우리 사랑을 했다. 우리 할 때 우리는 어, 이렇게 우리로 나타낼 수도 있지만 여기서는 너와 나 단 둘이의 얘기이기 때문에 어, 오른손 검지와 중지를 펴서 앞뒤로 흔들어 주시면 너와 나의 우리가 됩니다. 너와 나 혹은 우리라는 뜻입니다. 두 사람의 우리입니다. 우리입니다. 사랑을 했던 하는 것은 사랑을 끝 하면 됩니다. 왼손 날 세우고요. 오른손 손끝을 살짝 굽혀서 왼손바닥에 갖다 붙여주시면 끝이라는 수어도 되고 어떤 동사가 나왔을 때 그 뒤에 붙으면 과거가 됩니다. 그래서 사랑하다 혹은 사랑했다가 됩니다. 그래서 이, 이것을 붙여주시면 과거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을 했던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지금 이 순간처럼입니다. 지금이란 손은 양손 엄지검지 중지를 펴서 손바닥을 아래로 가볍게 내려주시면 지금이란 수입니다. 지금 이 배웠죠. 검지손가락 아래로 가리키기 이 순간 짧은 동안입니다. 양손 엄지검지 붙여서 모아주시면 짧다라는 수어입니다. 길이가 짧은 거죠. 짧은 사이. 양손날을 세워주시면 사이 혹은 동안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짧은 동안이니까 순간입니다. 순간. 처럼은 양손 엄지검지를 딱딱 붙여주시면 뭐뭐처럼, 뭐뭐같이 혹은 같다라는 수어가 됩니다. 같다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순간처럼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가사 매일 바라보며 애써주기를 입니다. 매일 배웠죠. 늘 항상 매일입니다. 매일 바라보며, 보다라는 수어 양손 엄지검지로 눈앞에서 고리 만들어서 내밀어 주시면 보다입니다. 바라보며 애써주기를, 노력하다, 노력하다라는 손은 양손 엄지검지를 고리 지어서 손 다 편 상태에서 땀이 위로 올라가듯이 흔들어주면서 올려주시면 노력하다입니다. 애써주기를 부탁이죠. 뭐 하기를 하는 부탁이니까 왼손 엄지주먹 뒤에 오른손 손날 아래로 흔들어 주시면 부탁입니다. 뭐뭐 해주세요, 뭐뭐 하세요 라는 표현, 부탁의 표현이 들어갈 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노력하기를 노력해 주세요 이 말이죠. 네, 그래서 매일 바라보며 애써 주기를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마지막 가사 부디 추억만 남질 않길 너완입니다. 부디 제발, 아까 앞에서 배웠죠. 기도하듯이 부디 추억만, 추억이라는 수어는 오른손 검지 관자놀이에 짚고 검지손가락을 꼬물꼬물 흔들면서 벌려주시면 됩니다. 추억입니다. 추억만, 뭐뭐만 하는 것은 오른손 엄지랑 중지를 고리 지어주시고 검지손가락을 턱에 댄 다음에 내밀면서 이 중지를 튕겨주십니다. 그러면 뭐뭐만, 뭐뭐뿐, 오직이라는 수어가 됩니다. 그래서 추억만 남다, 남다라는 수어는 이렇게 하거든요. 왼손 손바닥을 이렇게 세워주시고 그 안에서 오른손 손바닥을 아래로 내려주시면 빼다 혹은 남다, 나머지라는 수어가 됩니다. 남지 않기를, 않기를 이니까 아니다 하고 원하다를 써주시면 됩니다. 앞에서 배웠죠? 너와 하는 것은 너와 함께라는 수어를 쓰시면 됩니다. 너와 함께, 너완입니다. 그래서 부디 추억만 남질 않길 너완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